예, 지금은 자, 구령삼정주 만트라 진언 시간입니다. 구령삼정주 만트라 진언 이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조화 선생님께서 빛몸 활성화 과정에 가장 적합한 만트라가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제시해 준 게 구령삼정주 진언입니다. 구령삼정주 진언이 어떠한 내용인지 오늘은 제가 구령삼정주 내용 해석 부분을 잠시 소개하고 자, 만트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령삼정주 해석은 자, 음, 내용만, 내용만 읽어드릴게요. 하늘에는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우곡, 하군, 자복, 우필 등 구성이 있고, 인간에게는 천생, 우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등 구영이 있다. 또 하늘은 허정, 육순, 곡생의 삼태가 있고, 인간은 태광, 상령, 유정의 삼정이 있다. 하늘과 인간이 하나이나 하나이니 성령이 서로 떨어지지 않고 서로 따르며 인간을 수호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 비춰주며 아래에서 응한다. 도와 기가 크게 둥글고 둥그니 그 수명이 오래가며 홍록이 무변하고 삼변의 죽음이 없어지고 구종류의 벌레의 형상이 사라진다. 천은 덕과 같고 일월은 밝음과 같으며 세월은 순서대로 지나가고 모든 만물이 서로 모여 합하니 강산은 늙지 않아 불변하고 구주에 흐르는 샘물은 끝이 없다. 위에는 하늘이고 아래는 대지이니 밝음과 통하지 않는 것이 없고 온갖 만물을 관찰하는데 알지 못하는 것이 없고 멀리서든 가까이서든 알려지는데 통달하지 않는 것이 없으니 화복이 서로 응함과 같고 밖은 청정하고 안은 깨끗하며 아홉 구멍은 광명하여 나를 보호하니 골짜기의 소리가 낮과 같으며 만물의 자취가 있음과 같다.
저와 제 몸속의 신이 느끼고 느끼며 소원을 자세히 명시하여 간절히 받들어 빌건대 온 우주 만물을 주재하시고 관장하시는 옥청진왕님께서는 저를 도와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것이 구령삼정주 만트라 진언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저희 유튜브에 보면은 구령삼정주 그 밑에 이렇게 또 내용을 달아놨어요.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 내용을 읽어보시고 이 진언을 마음, 마음을 깊이 내셔가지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령삼정주 자, 만트라 시작하겠습니다. 천유 탐랑 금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홍원 내성보화 옥청진왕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농원 내성보화 옥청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농원 내성보화 옥청진왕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겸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옹원 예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옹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옹원 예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겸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옹원 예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홍원 내성보화 옥청진황 열울령 내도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홍원 내성보화 옥청진황 열울령 내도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홍원 내성보화 옥청진황 열울령 내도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홍원 내성보화 옥청진황 열울령 내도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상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옹원 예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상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엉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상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옹원 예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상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옹원 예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금운 목전 문곡 병정 무곡 파군 자보 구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청중 자단 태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화음 도기 단원 연수 장생 공록 무변 삼시 임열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광명 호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홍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레도와 사바화.